준우, 지호, 유리와 함께하는 미세먼지 탐구 동영상 두 번째입니다. 미세먼지가 인체에, 특히 호흡기에 미치는 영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세먼지는 호흡기관으로 먼저 들어오게 되므로 특히 호흡기관에 치명적인데요. 그와 관련된 뉴스 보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와이티엔 헬기로 하늘에서 보셨다시피 온통 뿌연 먼지 속에 갇혀 있습니다. 병원마다 호흡기 환자도 크게 늘고 있는데 전문의들은 이, 삼 일 뒤 관련 질환 환자가 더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김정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 년 전부터 천식을 앓는 환자입니다. 요 며칠 집에만 있었는데 평소보다 기침과 가래가 많아져 병원을 찾았습니다.
방에만 있었는데 그래도 자꾸 이 문을 열어놨더니 창문을 좀 열어놨더니 그게 들어와서 그런지 목이 좀 칼칼하고 기침이 자꾸 나더라고요.
병원 호흡기 내과가 환자들로 북적입니다. 미세먼지의 공습이 시작된 뒤부터입니다. 미세먼지는 호흡기를 통해 폐로 들어가기 때문에 호흡기나 폐질환 환자들이 가장 취약합니다. 미세먼지에 노출되면 기침이나 가래가 늘고 호흡곤란까지 오는데 심하면 저산소증에 빠져 응급상황까지 발생하게 됩니다. 때문에 사상 최악의 미세먼지가 전국을 뒤덮었던 사 일과 오 일, 관련 환자들의 입원도 크게 늘었습니다.
호흡기 내과를 보는 외래에서는 갑작스럽게 방문을 하게 되는 만성호흡기 질환자들이 좀 늘어나고 있고요. 또 입원 환자도 느는 추세에 있습니다.
보건당국에 따르면 미세먼지 농도가 십 마이크로그램 증가할 때마다 호흡기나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 입원율이 이 점 칠 퍼센트 늘어납니다. 하지만 이, 삼 일 뒤에 내원이나 입원율이 더 크게 늘 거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혈관의 흡수를 통해서 전신 순환, 어, 순환계를 통해서 전신에 영향을 미치는 데는 이, 삼 일 정도 염증을 일으키는데 반응이 걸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미세먼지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는 호흡기관의 구조와 기능을 알아보는 것, 그리고 미세먼지가 호흡기관에 어떻게 달라붙는지 모의 실험을 해보는 것을 목표로 삼겠습니다. 준비되셨죠? 활동지 두 번째 거에서 스텝 이 다시 일의 학습하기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활동을 호흡이라고 해요. 우리 몸에서 이 호흡을 담당하는 부위를 살펴볼까요? 먼저 코는 공기가 들어오고 나가는 출입구예요.
긴 관처럼 생긴 이곳은 기관인데 코에 연결되어 있어서 공기의 이동 통로 역할을 하죠. 기관과 폐를 나뭇가지처럼 연결하고 있는 이곳은 기관지라고 해요. 기관지와 연결된 폐는 우리 몸의 왼쪽, 오른쪽 한 쌍의 갈비뼈로 둘러싸여 있죠. 그리고 지금 살펴본 코, 기관, 기관지, 폐 등을 모두 호흡기관이라고 해요. 이 호흡기관은 호흡을 통해서 몸에 필요한 산소를 들이마시고 불필요한 이산화탄소를 몸 밖으로 내보내는 역할을 하죠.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하면 우리가 숨을 들이마시면 산소는 코를 통해서 몸속으로 들어오고 기관, 기관지를 거쳐서 폐로 이동하게 돼요. 이 산소는 폐를 둘러싼 혈관 속의 혈액을 통해서 온몸으로 전달되죠. 반대로 숨을 내쉴 때는 온몸을 거쳐서 돌아온 혈액 속에 이산화탄소가 폐, 기관지, 기관, 코를 거쳐서 몸 밖으로 내보내져요. 운동을 할 때 심장이 빨리 뛰는 것과 동시에 호흡도 빨라지는데 이는 운동을 하면서 활동이 활발해진 우리 몸에 산소를 빠르게 공급하고 이산화탄소를 빨리 몸 밖으로 내보내게 하기 위해서인 거죠.